안녕하십니까. 저는 SK이노베이션 DT 추진실에서 데이터 플랫폼 팀을 맡고 있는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SK이노베이션의 AI 변화 혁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SK이노베이션에서 Azure 기반의 머신러닝과 생성 AI 플랫폼 기획을 구축하며 현업과 함께 AI 활용 문화를 확산하는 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과정에서 저희가 겪은 경험과 앞으로 전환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지난 몇 년간 단계적으로 AI 플랫폼을 구축해 왔습니다. 먼저 Azure 클라우드 전환을 통해 데이터와 AI 활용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어 MLOps 플랫폼을 구축하여 모델 개발과 운영을 표준화했고, 이를 통해 전사적으로 안정적인 ML 활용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데이터 레이크입니다. 데이터의 일원화를 통해 각 부서에서 발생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하나로 모으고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이 기반 위에 생성형 AI 플랫폼을 빠르게 구축했고, 사내 챗봇 서비스를 시작으로 Auto RAG를 구축하여 지식 검색과 활용을 자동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단계 더 나아가 Agentic AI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지원을 넘어 현업 스스로가 AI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주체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 여정의 첫 번째로 SK이노베이션이 머신러닝으로 어떤 성과를 냈는지, 그리고 왜 새로운 도약이 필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머신러닝은 여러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정유와 석유화 공정에서 최적화 모델을 적용해 효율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또한 설비 예지 정비를 통해 핵심 장비의 고장을 사전에 예측하면서 가동 중단을 줄일 수 있었고, 에너지 사용량 최적화로 탄소 배출을 감축했고 제품 편차를 줄여 고부가가치 제품 수출까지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한계도 분명합니다. 첫 번째, 비정형 데이터의 처리의 어려움입니다. 안전보고서, 그리고 작업 매뉴얼, CCTV 영상, 음성 로그 등의 비정형 데이터는 머신러닝으로 분석하기 힘들었습니다. 둘째, 도메인 지식 연결의 한계입니다. 숙련된 엔지니어의 경험과 노하우를 모델에 반영하기 어렵고 부서별 시스템이 사일로화되어 데이터 연계도 부족했습니다. 세 번째, 의사결정 지원의 한계입니다. 예측은 가능했지만 이를 구체적인 실행 전략이나 대응 시나리오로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 예측을 넘어 시나리오 기반의 실행 방안까지 제시할 수 있는 생성형 AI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점이 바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머신러닝 개발과 운영 방식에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각 시스템 담당자에게 개별 요청을 해야 했습니다.
개발은 개인 환경에서 이루어졌고 모델은 시스템 코드에 직접 포함되는 형태로 배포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몇 가지 문제를 불러왔습니다. 첫 번째, 운영 난이도의 증가입니다. AI 지식 없는 운영자에게는 시스템 유지 관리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두 번째는 확장성 부족입니다. 시스템이 늘어날수록 운영은 복잡해지고 리소스도 비례해서 증가했습니다. 셋째, 업데이트의 비효율입니다. 모델을 수정할 때마다 시스템 코드도 함께 고쳐야 했고 담당자가 바뀌면 이전 실험 이력을 확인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즉, 기존 방식은 서비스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히려 부담이 커지는 구조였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는 지속 가능한 AI 운영 체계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문제들은 MLOps 기반 운영 체계를 도입하면서 단계적으로 해결했습니다. 먼저 데이터 확보의 어려움입니다. 과거에는 각 시스템 담당자에게 일일이 요청해야 했지만 이제는 데이터 포털을 통해 사용자가 직접 데이터를 조회하고 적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요청은 검토 과정을 거쳐 Azure Data Lake Storage Gen 2에 반영됩니다. 덕분에 데이터 접근성과 활용 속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둘째, 개발 환경의 문제입니다. Azure Machine Learning Studio에서는 data scientist가 공동 환경에서 개발하며 실험 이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즉, 모델 학습 과정에서 어떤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사용했고 어떤 실험을 거쳤는지를 기록하고 추적할 수 있어 재현성과 품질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셋째, 운영이 복잡했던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과거에는 모델이 시스템 코드에 직접 포함되어 운영이 어렵고 업데이트 때마다 코드를 수정해야 했습니다. 이를 컨테이너 기반 배포 방식으로 바꾸면서 모델과 시스템 코드를 분리해 운영 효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처럼 데이터, 개발, 운영의 전 과정을 체계화한 결과 저희 SK이노베이션은 지속 가능한 ML 운영 모델을 확립할 수 있었고 이 기반이 이후 생성형 AI 플랫폼 확장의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기존 MLOps 체계를 확장하여 GenAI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단순히 LLM을 불러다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조직 요구에 맞게 RAG, 그리고 Agentic Flow, 그리고 MCP 서버를 직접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즉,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성형 AI 응용을 빠르게 실험하고 실제 서비스 형태로 발전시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개발된 결과물은 컨테이너 형태로 배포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포된 서비스는 Azure API Management를 거쳐 Power BI, Power Automate, 그리고 기존의 legacy 시스템과 연결되어 조직 전반에서 활용됩니다. 저희는 ML 운영 경험을 토대로 생성형 AI 플랫폼을 구축하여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배포하고 운영할 수 있는 통합 AI 플랫폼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네, 저희는 생성 AI를 통해 일하는 방식의 혁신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모든 구성원이 단순한 사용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AI 생산자이자 소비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단계적으로 설명드리면 먼저 레벨 1에서는 챗봇과 같은 범용 서비스입니다. 보고서 작성, 번역, 문서 요약 등 일상적인 업무를 지원하는 수준입니다. 레벨 2에서는 내부 문서와 지식을 결합한 AI 활용으로 확장됩니다. 예를 들어 Auto RAG 같은 구조를 통해 사내 매뉴얼이나 보고서를 검색, 분석하고 보다 정확한 Q&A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레벨 3에서는 no-code, low-code 환경을 활용한 업무 자동화가 가능해집니다. 반복적인 정형 업무를 자동화하고 workflow를 직접 설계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벨 4는 Agentic AI 단계입니다. AI가 단순 지원을 넘어 상황을 추론하고 의사결정까지 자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자, 이렇게 단계적으로 AI 활용 수준을 높여감으로써 구성원 모두가 업무 속에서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나아가 직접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주체로 자리 잡게 됩니다. 저희는 먼저 일반적인 생성 AI 활용 목적으로 사내 GPT 기반 챗봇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GPT 4.1은 최대 100만 토큰 인풋을 지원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의 문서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단순한 대화형 질의응답을 넘어서 문서 기반의 요약과 번역, 그리고 기본적인 질의응답 업무에 적극 활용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빠르고 효율적인 범용 AI 서비스로서 업무 생산성 향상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계도 분명했습니다. 첫 번째, 최신 정보가 반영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고, 두 번째, hallucination 현상이 나타나 잘못된 정보를 자신 있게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 출처가 불분명해 조직 고유의 업무 데이터와 직접 연결하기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레벨 1은 범용 업무 지원에는 유용했지만 저희는 이를 넘어 실제 현업 문제 해결로 이어질 수 있는 다음 단계 활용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보이시는 이 화면이 저희가 현재 쓰고 있는 범용 서비스로서의 챗봇 서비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챗봇을 통해 기존에 있는 문서 요약이라든지 문서를 뭐 번역한다든지 특정 아이디어를 도출한다든지 이런 용도로 범용적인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지식 결합형 AI 활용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히 GPT 모델의 범용 지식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내 문서를 기반으로 Q&A 서비스를 제공하는 구조입니다. 사용자가 질문을 입력하면 LLM은 먼저 질문의 의미를 구체화하고 관련성이 높은 문서를 벡터 기반의 내부 지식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합니다. 그리고 검색된 문서를 바탕으로 답변을 생성하기 때문에 조직 고유의 지식과 경험이 반영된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술이 바로 RAG입니다. RAG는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질문과 유사하거나 관련 있는 문서를 먼저 찾고 그 결과를 기반으로 답변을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 덕분에 저희는 레벨 1에서 나타났던 한계, 즉 최신 정보 반영 부족이나 지식 출처 불명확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레벨 2에서는 단순한 대화형 지원을 넘어 업무 문서 기반으로 한 정확한 정보 검색과 질의응답이 가능해졌습니다. 저희는 Auto RAG를 통해 RAG를 구축할 때 필요했던 복잡한 개발 과정을 자동화했습니다. 기존에는 개발자나 data scientist가 직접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요는 많지만 실제 업무 현장에서 효율적으로 확산되기가 어려웠습니다. 저희 Auto RAG에서는 사용자가 단순히 Teams에 문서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그러면 Logic Apps가 문서를 data lake에 자동으로 적재하고 이 저장된 문서는 Azure Function을 통해 parsing되고 벡터화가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문서 안에 있는 표 그리고 이미지와 같은 비정형적인 요소는 Document Intelligence와 Azure OpenAI의 multimodal 모델을 호출해서 해석합니다. 이렇게 변환된 벡터는 최종적으로 AI Search라는 벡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즉, 과거에는 개발자가 일일이 구성해야 했던 RAG 파이프라인을 이제는 저희 Auto RAG가 자동으로 처리해주기 때문에 사용자는 문서를 올리는 것만으로 RAG 환경을 쉽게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이 방식을 전사적으로 확대하여 현재 50개가 넘는 프로젝트에서 Auto RAG를 기반으로 RAG 구축을 자동화시켰습니다. 이렇게 Auto RAG를 통해 자동으로 RAG 모델이 개발된 것들은 보이는 저희 챗봇 서비스에 자동으로 올라와서 현업 사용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업무 자동화형 AI 활용 레벨 3단계로 발전시켰습니다. 이 단계의 핵심은 AI 기능을 현업이 직접 개발하고 서비스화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저희는 Azure OpenAI, AI Search, Document Intelligence와 같은 핵심 AI 기능들을 API management에 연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보안 통제, 모니터링, API 키 관리, 비용 정산까지 중앙에서 일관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현업 사용자는 이러한 기능을 Power Automate나 Azure Prompt Flow 같은 workflow 도구 또는 Streamlit, Power BI 같은 UI 도구와 조합해 업무 자동화 서비스를 직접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전문 개발자의 도움 없이도 현업에서 필요한 자동화 시나리오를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것입니다. 레벨 3에서는 이렇게 AI 활용이 단순한 지원을 넘어 업무 자동화 도구와 결합되어 실제 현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단계까지 확장시켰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업무 자동화형 AI 활용 구조를 실제 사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 구조를 활용해 사내 이메일로 주고받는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했습니다. 자, 흐름을 보시면 먼저 사내 특정 이메일 주소를 모니터링합니다. 예를 들어 회계팀은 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 물류팀은 선적서류나 발주 확인서 같은 문서들을 이쪽에 도착하게 됩니다. 메일이 수신이 되면 첨부 파일이 자동으로 다운로드되고 이 파일은 GPT multimodal 모델을 통해 텍스트와 이미지를 함께 분석합니다. 그 결과 문서에서 필요한 핵심 정보가 추출되고 요약, 번역, 분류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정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된 결과는 Teams로 자동 발송되어 현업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직접 하던 반복 작업을 줄이고 처리 속도를 크게 단축시켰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한 가지 사례만 말씀드리지만 실제로는 저희 회사 모든 부서에서 이런 방식을 기반으로 현업이 직접 자동화 서비스를 개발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레벨 4 자율적 지능형 AI 활용으로 현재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AI가 단순히 요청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 목표를 이해하고 스스로 추론하면서 필요한 도구들을 조합해 workflow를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분기별 재무 보고서를 분석하고 주요 시사점을 알려달라는 요청을 하면 AI는 이 문서를 parsing하고 데이터를 추출하고 지표를 계산하고 insight를 생성하는 전 과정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내에서 MCP 서버와 tool이 많아지다 보니 어떤 도구를 써야 하는지, 이 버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그리고 보안이나 비용을 어떻게 통제해야 할지 같은 문제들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의 핵심은 MCP 게이트웨이입니다. 중앙에서 orchestration을 담당하면서 MCP 카탈로그로 사용 가능한 도구 목록과 버전을 관리하고 보안 통제로 인증, 권한, 데이터 보호 감사 logging을 지원하며 모니터링으로 사용량과 성능을 추적하고 장애를 감지합니다. 또한 비용 관리를 통해 리소스 사용과 API 호출 비용을 최적화합니다. 즉, 이 MCP 게이트웨이가 늘어나는 서버와 tool들을 중앙에서 관리 통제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현재 이 아키텍처를 구축 중이며 올해 말까지 저희는 완성을 목표로 현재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SK이노베이션의 AI 플랫폼 구축 여정을 보셨습니다. Azure 기반 data lake와 MLOps, 그리고 생성 AI 플랫폼과 Auto RAG, 업무 자동화와 Agentic AI까지 단계적으로 발전해온 전체 과정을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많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지만 동시에 한계도 분명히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는 생성형 AI를 현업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기존의 SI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SI 방식은 그동안 IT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AI는 빠르게 진화하고 지속적인 개선과 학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 방식만으로는 대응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요구사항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기 어렵고 개발과 운영 주체가 분리되어 있어 현업의 지식이 모델 개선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또한 현업이 수동적인 역할에 머물다 보니까 AI literacy 향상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생성형 AI 시대에는 SI 방식을 버리자는 것이 아니라 현업 주도형 모델로 보완하고 확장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업이 직접 요구사항을 반영하고 개선을 이어나갈 수 있어야 비즈니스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현업의 노하우와 AI 기술이 결합되어 조직 차원에서도 지속 가능한 AI 혁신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생성형 AI 시대에서는 현업 주도형 Agentic AI 전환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이를 위해 각 부서는 명확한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먼저 HR은 전사 차원에서 AI 문화를 조성하고 변화 관리를 지원해야 합니다. AI literacy 교육을 제공하고 아이디어 발굴 워크숍을 운영하며 성과 인정과 보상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업 부서는 현업 부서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업무 문제를 직접 발굴하고 이 no-code, low-code 도구를 활용해 필요한 AI 서비스를 스스로 개발해야 합니다. 또한 이 피드백 기반으로 서비스를 반복 개선하고 최종적으로는 현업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 모든 걸 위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DT 조직, DT 부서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 AI 도구와 각종 인프라를 제공하고 이에 맞는 보안과 데이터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야 하고 기술 검토와 문제 해결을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중앙에서 거버넌스를 운영해 전체 방향성을 조율해야 합니다. 자, 결국 생성형 AI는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현업이 직접 주도할 때 비로소 제대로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부서가 제 역할을 하며 함께 협력할 때 지속 가능한 AI 혁신 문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